네, 안녕하세요. 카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시장 상승장에 있어서 지금 순환매가 이렇게 중국향 코인들 그리고 레이어 1, 2 그쪽으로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그렇다면 다음 순환매는 어느 섹터에서 나타날까, 이걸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최근 들어서 어떤 내용으로 계속 영상 유튜브를 올려드렸냐면은 네오코인, 앱토스, 뭐 중국 관련 코인, 그리고 네오코인, 계속 이렇게 네오코인 아니면은 뭐 중국 관련 코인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이렇게 정보방에다가 안내를 해드렸죠. 네오코인 같은 경우에는 좀 저렴하게 잡아서 15,300원인가요? 15,300원 정도에 들어가가지고 수익이 괜찮게 나고 있는데, 비체인 코인 같은 경우가 대장으로 지금 부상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 흐름을 다 따라간다라는 건 아니지만 키 맞추기라는 건 반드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네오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까지 보고 있냐면은 뭐 최소 2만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좀 열려있지 않나, 전고점 언저리까지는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코멘트를 드렸던 부분이고, 뭐 앱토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나름 괜찮은 가격대에 접근해서 제가 계속 정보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자, 이것도 앞에 주요 매물대가 좀 15,000원 정도다. 그러나 여전히 좀 매도 거래량 대비 매수 거래량이 많고 분배, 이탈 흔적이 크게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기 15,000원 라인을 돌파를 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앱토스 관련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14,000원 돌파를 한번 시켜주면은 이런 가격대에 있는 매물대들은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길목으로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1차적인 목표가는 16,000원 정도 선에서 보고 있다는 점 체크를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찌됐건 이 종목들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또 다른 섹터별로 순환매가 나타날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제가 인식을 하고 있고요. 최근 뭐 레이어라든지 그 AI 뭐 다른 여타 섹터들이 계속해서 좋았는데 상대적으로 좀 약했던 섹터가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샌드박스라든지 뭐 NFT, 게임, 엑시 인피니티 뭐 이런 종목들이죠. 근데 그 중에서도 지금 현물 CVD가 나름 양호한 종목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 오늘 관심 종목으로 샌드박스를 가지고 나왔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4시간봉 차트로 짧게 좀 봐도 이평선들이 좀 꼬였다가 다시 역배열로 풀리고 다시 정배열로 초입으로 지금 들어서는 그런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엑시 인피니티가 먼저 좀 선발대 역할을 하면서 지금 반등이 좀 나와준 상황인데요. 지금 얘네보다도 좀 중요한 게 더 데이터가 좋은 코인들로 봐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샌드박스 코인을 데이터를 보시면은, 자, 현물 주도 장세답게 이렇게 현물 CVD가 나름 지금 유효한 그런 유의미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미결제약정도 계속해서 가격 상승하는 가운데 같이 따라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롱 물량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앞에 있는 유의미한 그런 가격대, 그런 구간을 보면은 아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격 폭이 상당히 많다라고 지금 보여지고요. 충분히 돈이 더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펀딩 레이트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아는 펀비랍니다. 펀비. 지금 펀딩 레이트가 살짝 이제 양수값이 좀 강해져 있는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심리가 조금은 강해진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당장 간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요. 금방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우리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네오코인이라든지 앱토스코인이라든지 또 다른 여타 종목들, 수익을 많이 보고 있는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종목들을 어느 정도 좀 마무리하고 이 샌드박스라든지 디센트럴랜드라든지 이런 NFT 게임 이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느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렇게 순환매 구조가 어느 정도 예상을 굉장히 잘 해왔는데 이번에도 과연 맞을지, 어쨌건 마무리 할 거 하고서 탑승을 노려보는 거기 때문에 탑승할 시간 충분히 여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매수는 언제 하고 매도는 어느 가격대에서 고려하는 게 좋은 전략일까, 이런 부분도 사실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이게 또 주봉 차트로 이렇게 좀 차트를 넓고 길게 볼 필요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앞전에 있던 그 매물대 라인이 어느 구간인지도 충분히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폭이 상당히 많이 열려 있다. 그리고 주봉 차트에서도 단기 이평선들이 지금 골든 크로스 형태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대기 수요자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을 지켜보는 눈들이 많아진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일단 관심 코인으로 등록을 하면서 관심을 가지되 지금 당장 막 바로 매수 뭐 이런 느낌보다는 제가 이러한 맥점 같은 거를 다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찌됐건 가장 좋은 마켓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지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영상 특성상 실시간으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시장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에 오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지금 다음 순환매 랠리를 잡아갈지, 맥점을 어떻게 잡는지, 어떤 식으로 변곡점을 캐치를 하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를 좀 해보시길 바라고요. 일단 그냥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정보의 퀄리티를 좀 살펴보시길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래에 이제 고정 댓글 하단에 카톡 정보방 입장 링크 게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도 분명 좋은 퍼포먼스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NFT 섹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